안녕하세요, 창희입니다. 요즘 영상 대부분이 사이드 전개 위주의 영상들이었습니다. 거기에 이어서 오늘은 유용한 개인기들과 그 개인기를 어떻게 해야지 잘 먹히게 사용하는지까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개인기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기 위해 종류는 조금 줄였습니다. 딱 두 가지, heel flick과 3터치 룰렛만 알아볼게요. 그럼 먼저 두 개를 쓰는 타이밍 기준이 있습니다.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heel flick은 Q수비를 뚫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상대가 협력 수비를 붙이고 패스각만 막고 있을 때 heel flick을 써주시면 상대 AI 수비가 한 번에 깔끔하게 벗겨집니다. 반대로 3터치 룰렛은 상대가 커서를 잡고 쫓아올 때 벗겨내기에 효과적입니다. 딱 달라붙어서 내가 방향전환을 절대 못하게 수비를 하는 게 대부분이죠. 사이드에서 쭉 뛰다가 상대 수비가 붙었을 때 뒤로 접는다면 터치가 길게 나가서 빼앗긴 적 많으시죠? 그럴 때 3터치 룰렛을 사용하신다면 몸에 붙은 채로 볼을 계속 소유하면서 안전하게 뒤로 방향전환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나는 자동 수비인지 커서 수비인지 분간을 잘 못하겠어요 라고 하시면 도망갈 땐 3터치 룰렛, 뚫어낼 땐 heel flick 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상대가 막 달려든다면 커서 수비란 뜻이고, 뒤에서 계속 기다리는 수비면 협력 수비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달려드는 상대로 도망갈 땐 3터치 룰렛, 기다리고 있다면 heel flick으로 뚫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먼저 heel flick부터 보겠습니다. command는 Shift, 앞, 뒤 입니다. Shift는 계속 유지해주시고 순서대로 앞과 뒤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. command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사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. 하지만 command가 쉬운 거에 반해 잘 먹혀들게 쓰기는 꽤나 어렵습니다. 영상에서와 같이 단독으로 그냥 heel flick만 쓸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이고 쉽죠? 하지만 이 패턴은 정말 상대가 Q수비다 라고 확신할 때에만 먹힙니다. 상대가 커서 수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뚫어낼 수 있다? 우린 철권에서 콤보를 넣듯이 피파에서도 개인기 콤보를 효과적으로 넣어야 합니다. 국민 콤보는 EC 드리블을 활용하는 건데요. 먼저 EC 드리블로 상대를 살짝 뒤로 끌어낸 후 그 다음 heel flick을 써주시면 상대가 완벽하게 벗겨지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뛰다가 EC 드리블을 쓰자니 삑이 많이 나시죠? 이럴 땐 볼롤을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뛰다가 볼롤 해주시고 EC 드리블로 뒤로 빼준 후 heel flick, 이게 이제 풀 콤보가 되는 거죠. 이렇게 사용하고 나면 사이드도 완전히 열 수 있고 상대 수비와의 거리도 꽤나 벌어지기 때문에 압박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. 천천히 다시 한번 볼게요. 볼롤 후 EC로 살짝 뒤로 빼주고 그대로 heel flick. 앞에 볼롤이나 EC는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단지 미끼일 뿐이에요. 그럼 두 번째 3터치 룰렛을 한번 볼게요. 개인기 삼성 이상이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어지간한 선수들은 다 사용 가능합니다. 먼저 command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Shift와 C를 누른 상태에서 뒤 옆입니다. 3터치 룰렛은 도는 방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옆 command를 입력하는 방향으로 돌기 때문이죠. 두 방향을 선택할 수 있고 사용 목적은 완전히 상반됩니다. 영상 먼저 볼게요. 제가 3터치 룰렛을 수비수를 끼고 안쪽으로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돌고 나니 패스각이 확 열려버리죠. 굉장히 공격적인 바디 포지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입니다. 이번엔 제가 수비수에게 멀어지게 반대로 돌았습니다. 어떤가요? 공격 루트가 전 영상에 비해 눈에 띄게 사라졌죠? 수비수를 끼고 도는 건 공격적인 도전적인 개인기가 되기 때문에 돌고 난 후 공격 찬스를 노리기 위함이 목적입니다. 반대로 수비에게서 멀어진다면 공격적인 것보다도 돌다가 빼앗길 확률이 적기 때문에 수비적인 안전한 빌드업을 위함이 목적이 되는 것이죠. 박스 안에 내가 패스 줄 곳이 많고 cutback각이나 슛각이 보인다면 수비수를 끼고 돌면 되시고, 만약 내가 너무 빨리 도착해서 아직 박스 안에 내 선수가 없다, 내가 좀 기다려야 할 것 같다 하시면 밖으로 안전하게 돌아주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이. 아참, 올해부터는 1대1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용 방법은 네이버에 크몽이라 치고 들어간 후 검색창에 창희라고만 치시면 나옵니다. 자세한 건 아래 댓글에 링크 올려놨으니 확인해주세요.